확정신고 때 공통매입세액에 대한 안분계산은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어, 우리가 일월부터 유월까지, 예, 전체를 해야 됩니다. 전체 기간으로 해야 돼요. 음, 왜 그러냐면은, 어, 부가가치세는 이제 예정, 확정, 편의상 구분해서 신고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은 일과세기간은 어, 육 개월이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예정 때 확정 때 면세 판매 비율이 다를 수 있죠. 예, 그래서 어, 예정 때는 어쩔 수 없이 삼 개월치만 가지고 면세 비율만큼 음, 안분계산 그 해서 면세 비율만큼 불공제 처리했습니다만은 확정 때는 예, 육 개월치 일과세기간 전체를 어, 따져서 면세 비율을 어, 적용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예정 때 봤던 부분은 건물 원재료에서 삼월 삼십일일 날 이렇게 취득한 건이 있었죠. 예. 그리고 이번에는 유월 달에 예, 취득한 부분이 있습니다. 원재료가요. 그래서 이거는 예, 확정 때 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예정분과 확정분에 대한 공통매입세액이 총 오천칠백만 원입니다. 자, 여기에서 어, 예정 때 일억 이천만 원의 총 공급가액, 예, 확정 때는 일억 삼천만 원의 총 공급가액. 그러니까는 일억 이천만 원, 일억 삼천만 원이니까는 전체 에, 일과세기간의 총 공급가액은 이억 오천만 원이죠. 그래서 이억 오천만 원을 분모로 해서 면세 매출분이 일기 예정 때는 사천만 원, 일기 확정 때는 육천만 원에서 일억 원을 분자로 하면 예, 오천칠백만 원을 이억 오천 원 나누어서 일억 원을 곱하면은 예, 이제 면세에 해당되는 공통매입세액은 이천이백팔십만 원으로 산출됩니다. 여기에서 예정 신고 때 이미 불공제 처리한 부분이 천칠백만 원이 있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차감을 하고 이번 확정 신고 때 불공제로 처리해야 될 그 부분이 오백사십육만 육천육백육십칠 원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이런 이제 매입인 경우에 에, 예정 때, 확정 때 이 불공, 아, 공통 매입세액에 대한 안분 계산할 때 에, 면세 비율, 음, 면세 비율을 어, 예정 때는 에, 삼 개월치만 했지만은 어, 확정 때는 사, 오, 유월 확정 삼 개월치만 하는 게 아니라 일월부터 유월까지로 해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예. 그러면 이제 이어서 이제 고정자산을 매입한 경우 이제 예, 과세 기간마다 면세 비율이 예, 오르락 내리락 했을 때 오, 이 부분은 이제 불공제가 많이 되기도 하고 적게 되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예, 납부 또는 환급받은 세액을 다시 계산하는 예, 이런 문제가 대두가 됩니다. 예제를 통해서 어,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